앞에가 너무 재밌는 얘기를 계속 하다 보니 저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은 너무 이런 쪽에 전문가가 되셨지만 김 교수님, 원래 어릴 때 꿈도 이런 재료 쪽을 하시는 거였나요?
네.
과학자가 되시는 거였나요? 아니면 공학자가 되시는 거였나요?
저는 사실 어렸을 때는 제가 글을 쓰는데 소질이 있다고 생각을 했었었거든요.
아, 진짜요? <laughs> 네.
<laughs> 아닌 걸로 판명이 났으나. 예, 근데 뭐 사실은 이제
아.
논문은 좀 쓰세요.
글을 예, 그런 관점에서는 이렇게 한 수만 번 사이트되는 논문을 좀 써서 노벨 문학상에 <laughs> 한번 도전해 볼까 하는 생각, 농담인데요.
그러니까 논문도 글을 쓰는 중요한 행위인데요. 네.
아무튼 예, 그런
그랬으나 이제는 노벨 뭐 다른 쪽의 상을 노리시면 되죠.
사실 뭐 저희는 순수과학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뭐 그쪽이랑은 조금 다르긴 하지만 아무튼 예, 뭐 그런 분이 나올 수 있도록 하는데 좀 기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아, 이규택 엠디님.
예.
예.
저는 어렸을 때 항상 그 마당에 있는 평상에 누워서 별을 보다가 잠들고 별을 보다 잠들고 그랬어요.
네. <laughs> 어. 어. 어.
그러면 저희 아버지가 저를 이렇게 안아다가 재우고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제 어릴 때부터 꿈은 우주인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밖에 나가서 우주에 나가서 지구를 좀 쳐다보고 싶은, 아주 멀리 가고 싶은 생각은 뭐 그때까지 차마 못했던 것 같고요.
아. 네. 아. 그래서 음. 음.
그래서 제가 2006년에 대한민국 최초의 뭐 우주인 선발하는 그런 과정이 있었잖아요.
우주인 선발대회. 네. 네.
그래서 제가 직접 지원도 하고, 저는 제가 최적임자라고 생각을 했어요.
오. <laughs> 아, 그럼요.
<laughs> 뭐 과학기술에 대한 뭐 지식도 있고 건강하고 그다음에 뭐 적당한 언어 구사력도 있고
네, 네, 네. 네. <clears throat>
네.
또 이번 기회에 러시아어도 좀 한번 배우면 되게 좋겠다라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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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도 하면서 지원을 했고요. 근데 이게 그 당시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지원을 하셨더라고요.
맞습니다.
예, 찾아보니까 뭐 3만 명 이상이 저 같은 꿈을 가진 분들이 생각보다 많았다라는 걸 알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게 단계가, 이 추리는 단계가 조금 있었어요.
네네. 예. 음. 음. 그래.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여러 단계를 잘 패스를 하고, 제가 처자식이 있으니까 그걸 얘기를 <laughs> 얘기를 않고 제 꿈이니까, 더군다나 제가 처자식만 있었던 게 아니고 제가 그때는 이제 벤처 기업가로서 사업을 하고 있었거든요.
음. <laughs> 왜 갑자기 얘기가 슬퍼지세요? <laughs> 네.
네.
그래서 그것까지 다 정리하고 갈 마음이 있었는데,
처자식을 정리하고 가실.
<laughs> 김
그건 아니신 거죠?
그러니까
예.
교수님,
그렇죠. 예.
순간 당황해가지고 제가.
김 교수님 문학가적인 소양이 충분하세요. <laughs>
깜짝이야.
예, 당황했습니다, 제가.
<laughs> 근데 이제는 이게 얘기를 해야 되겠다.
아.
얘기를 안 하고서 지원했었거든요.
아.
집에다가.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되게 놀라셨겠어요. 그죠?
놀란 정도가 아니고 죽으러 가는 줄 알더라고요.
<laughs> 아, 물론 그렇게 오해하실 수도 있죠.
예, 그래서 나 이제 다음 그것 때문에 가야 된다 그랬는데 언제 간다고 얘기를 했더니 아침에 일어나니까 양가 부모님께서 다 와 계신 거예요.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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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laughs> 사직 인사를.
<laughs> 저희 집에.
<laughs>
그래서 저는 간다 그랬더니 그 어른들께서
음.
오.
우리를 밟고 가라.
아,
음.
그래서 제가 그래서 결국 못 갔습니다. <laughs> 그래서 굉장히 슬픈, 예.
약간, 그러니까 약간 어떻게 보면 또 약간 알키미스트의 꿈이에요.
음.
그죠? 이루지 못한.
네, 네.
그쵸.
이러지 못한.
어.
<laughs> 네.
그런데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고산 씨, 이소연 씨 아주 훌륭하신 분들이 되셨는데 제가 그냥 마음의 위안을 얻은 게 처녀 총각을 뽑았더라고요.
<clears throat> 네. 네. 음. 네. <laughs> 아.
그래서 나는 이게 유부남이라서 결격 사유가 혹시 있지 않았을까.
아. 아. 예, 예. 아무튼 그런 식으로 위로를 하셨다고.
예, 예, 스스로 위안을 삼고 그냥 달래고 넘어간 기억이 있습니다. 예.
근데 어쨌든 지금 사실 이런 프로젝트를 담당하고 계시잖아요. 이런 거 자체가 또 굉장히 또 다른 측면에서 또 이루지 못한 꿈을 실현하는 뭐,
네네. 그렇죠. 제가 어릴 때 그런 꿈이 있다 보니 매일 우주를, 하늘을 쳐다보고 SF 소설 같은 것도 굉장히 많이
<laughs>
음.
보고 그러고 컸는데 지금 SF에서나 보던 것들이 지금 이제 얘기되고 있는 게 굉장히 기쁘죠.
네. 네.
알키미스트는 정말 그렇고, 하나 더 제가 재미난 SF 영화를 봤던 기억이 있어요.
맞습니다. 네.
어렸을 때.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는 이 스마트폰이나 이런 거를 예견을 차마 못했던 것 같아요.
그쵸.
그러니까 우주를 날아다니고 뭐 우주전쟁하고 뭐 이런 내용의 SF임에도 불구하고 그 비서가 함장님 전화 왔습니다.
<clears throat> 전화기는 다 이런 게. <laughs>
그러니까 전화 받으러 가더라고요. <laughs> 그거를 어릴 때는 아무 의심 없이 봤는데 나중에 다시 보니까 야, 우리가 이게 그 SF 작가들도 예견하지 못했던 거를 그렇게 손에 들고 다니는 시대가 됐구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clears throat> 네. 그러니까 선생님 진짜 어떻게 보면 참 되게 한 끗 차이인 것 같아요.
예.
그죠?
그렇죠.
예, 이게 뭔가 그거를 뛰어넘는 거는 진짜 그래서 이제 지난해 지금 연구를 수행 중인 과제를 일단 빠르게 살펴봤는데 너무 재밌었고, 근데 올해는 제가 찾아보니까 올해 과제는 이 과장님 더 재밌는데요. 더 재밌고, 그리고 훨씬 사실 작년은 아주 아주 정말 조금 미시적이고 국지적인 과제가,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이 보기에는 약간 그럴 수 있는데 올해 거는 훨씬 더 일반 분들이 과제를 봐도 너무 재밌는 과제들이 많습니다. 6월 4일까지죠. 네, 지금 한창 공모 중이니까 관련된 공모는 저희 산업통상자원부 SNS 전 채널을 통해서 저희가 지금 홍보하고 있으니까요.
예, 그렇습니다. 예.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꼭 많은 알키미스트의 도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올해 10개 과제 빠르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가 Brain to X예요. B2X. 네, 이 뭔가요?
결국 사람이 생각만 갖고 이제 어떤 기기를 조작하거나 우리가 지금 말로는 하잖아요.
네. 네. 네.
예, 뭐 TV 켜줘, 볼륨 올려 이런 걸 하는데 이제는 그런 말도 필요 없는 거죠.
말로는 뭐 해줘. 네. 네. <clears throat>
생각만 하면 기기가 동작되는 뭐 그런 접근을 해보자.
네.
그게 이제 Brain to X고요. 사실 저는 그 X라는 건
그러니까 Brain to X가 everything인 거죠. 모든
Everything, 예, 뭐,
everything이 그렇죠.
거에 어쨌든
예.
예.
내 뇌를, 사람의 두뇌를 뭔가 연결시키겠다는 거죠.
예. 제가 그 테마를 검토할 때는 그 예전에 읽었던 소설 중에 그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뇌라는 소설이 있거든요.
네. 아, 네네네.
그게 연상이 좀 되더라고요. 물론 뇌는 이제 끝은 비극으로 끝나긴 하는데 이 사업은 잘 돼서 비극이 아니었으면 좋겠고요.
근데 이때쯤 돼서 저 너무 신기해요.
예.
이런 10개 과제를 어떻게 누가 처음에 이렇게 조금 밑작업을 하셔서 만드는 거예요, 과장님?
저희가 이제 이번에 그 안 그래도 하는 방식이 약간 작년 아까 말씀하셨듯이 좀 작년이랑 조금 차이가 있었는데 이제 사업 자체도 저희가 이번에 알키미스트 별도 사업이 있어서 그러니까 지난 사업 같은 경우는 이제 기존의 자동차라든지 신재생의 태양전지라든지 어떤
네. 네.
로봇 뭐.
그 내에서 과제를 발굴을 해야 됐기 때문에 좀 창의성이나 이런 부분이 제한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저희가 별도로 제로 베이스 상태에서 과제를 발굴을 했고 사업 자체도 그런 사업이었고 예.
네. 그러니까 작년보다 훨씬 외연이 넓어진 거네요. 그렇죠? 예.
그리고 제가 이제 또 과제를 발굴할 때 한 가지 방식이 보통 저희 이제 R&D나 이런 것들이 사실은 이제 현재 시점을 베이스로 해서 이제 미래의 한 단계 이제 기술을 예측해서 과제를 만드는데 그게 보통 뭐 today forward라고 미래학 하시는 분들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현재에서 더 나가서 이제 미래를 예측했는데 이번에 하는 이제 이번에 올해 테마 발굴 같은 경우는 미래상을 먼저 그려놓고 그 미래를 이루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뭔가라고 이렇게 봤습니다.
네네.
그걸 이제 퓨처 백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상당히 두 개가 차이가 있는데 예를 들면 뭐 그 두 개의 차이가 예전에 뭐 그 헨리 포드 이제 포드 자동차가 처음 만들었을 때 그때 이제 1800 말에 이제 그 대중적인 자동차를 만들어진 그 전에 다 이제 마차가 다녔는데 그때 사람들이 이제 그 today forward 방식으로 예측을 하거나 사람들한테 뭐가 필요하냐고 물어보면 아 빠른 마차, 좀 더 빠른 마차 아니면 좀 더 편한 마차 뭐 이런 게 이제 다 얘기를 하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 퓨처 백으로 미래를 먼저 생각을 하고 이 필요한 것들을 생각을 하면 이제 이런 자동차라는 혁신적인 이런 게 나온다는 거죠.
네. 네. 더 빨리 갔으면 좋겠어. 그쵸.
그러니까
마차를 자꾸 발전시킬 생각을 하지 않고 완전히
네네.
그렇죠.
다른.
예, 완전히 다른 걸 생각하는. 그래서 이제 그런 차원에서 저희도 이번에 과제를 발굴을 할 때 미래 상황에 뭐 올해 이제 이번에 참여한 그랜드 챌린지 위원회 중에 또 재밌게 그 SF 영화를 하시는 분들도 한 명 포함을 했고요.
오, 오.
그다음에 이제 그런 그 공학 하시는 분들뿐만 아니라 그래서 그런 또 인문학 미래학 하시는 분들도 몇 분 포함을 해서 그런 분들이 SF 영화에 나오는 기술들도 다 살펴보고 뭐 이런 것들 그걸 토대로 해서 이제 이 기초 이 과제들을 발굴을 해서 제가 이제 필요한 것들 최종적으로 10개를 선정을 했습니다.
아, 아. 그러니까 작년의 과제는 현재에서 미래를 바라봤다면 이제 올해의 과제는 미래에서 이제 미래 시점에서의 어떤 것들이 가능할 수 있는지를 보는 거네요.
뭐가
그렇죠?
예, 예.
네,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이거 보시면 또 재밌는 게요.
그래서 네.
그럼 미래의 가치가 뭐냐고 봤을 때 초점은요, 다 인간에 대한 욕망,
네. 음.
그렇죠.
인간이 뭘 원할까?
음.
이런 식의 초점이 대부분 이렇게 다, 그러니까 옛날에는 물건 만들면 물건 모양 좋네, 편리하네, 이걸로 끝났는데 이제는 어떻게 되냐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음. 음.
인간의 잠재적인 감성을 끄집어낼 수 있는 뭔가의 제품은 크게 많은 사람한테 환영을 받을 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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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렇죠.
예.
그 미래의 인간이 뭘 정말 원하는지는 알 수도 없지만 그런 것들을 한번 예.
예. 아주 필요한 것들을 좀 자꾸 많이 고민을 했던 거죠.
네.
예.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결국 뭐 건강하고 뭐 오래 살고 뭐 이런 것들을 결국 사람들이 원하니까요.
네. <clears throat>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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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히 첫 번째 과제는 뇌잖아요, 결국.
뇌죠. 예.
그러니까 사실 요즘 치매니 뭐 인지기능 저하니 이런 것들은 사실 모든 사람들이 다 두려워하고 어려워하는 주제라서 예, 저는 참 관심이 가더라고요.
맞습니다.
예, 그리고 뭐 장기적으로는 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단기적인 거는 이 뇌를 향해 이제 활용을 해서 기기를 제어하는 거지만
그리고 예.
네네.
장기적으로는 뇌의 생각을 이거를 다 이제 다운로드 할 수 있을 수도 있는 거고 컴퓨터로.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컴퓨터랑 이제 진짜 연결이 되는 거죠.
음. 음.
아니면 컴퓨터에 있는 뭐 좀 더 무섭게 나가면 컴퓨터에서 이 업로드
음.
데이터가.
시켜서 이
음.
<laughs>
생각을 바꿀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그런 이 컴퓨터와 인간의 뇌에 대한 어떤 그런 그 인터페이스 이런 거에 대한 연구는 사실은 지금 미국에서도 그 우리 테슬라 만드는 앨런 머스크가 몇 년 전에 이제 뉴럴링크라고 이런 뇌에 관련한 그런 그 링크를 시키는 회사를 만들어서 아주 외국에서도 약간 저기 연구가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는 분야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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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첫 번째 주제가 의미심장하고 기대가 큽니다.
네.
두 번째는 신체 보호형 스마트 수트. 간단히 말씀드리면 예, 유해 물질, 그러니까 뭐 미세먼지라든가 바이러스라든가 이런 유독가스를 자동으로 감지를 해서 인체를 상시 보호할 수 있는 경량 웨어러블 슈트라는 거군요.
예. 예. 음. 예, 맞습니다.
네, 예. 와, 이거는 뭔가 좀 정말 이렇게 느껴져요. 이렇게 가깝게. 그리고 아주 상용화가 빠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사실 그냥 제목만 보면 뭐 배트맨이나 아이언맨 이런 거를 연상하실 수도 있는데 뭐 그런 거라기보다는 최근에 이제 코로나 19 그때 이제 많은 분들이 뭐 간호사분들이나 의사분들이 보호복 같은 거를 입고 벗고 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요. 네. 음. 맞습니다. 너무 무겁고 덥고 네.
그리고 또 벗는 과정에서도 자칫 잘못하면 감염될 수가 있고.
오염이 되고 네.
근데 그런 이제 보호복의 아주 업그레이드된 버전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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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보호복을 입고만 있어도 유해 물질을 원천적으로 차단해주는 그런 보호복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쉬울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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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세 번째가 유전자 자가교정 및 치유 조절 기술이네요. 예, 선생님.
네네. 우리가 이제 병에 걸리면 치료를 하잖아요.
네.
그거는 뭐 여러 가지 잘못된 이유가 있겠지만 나온 결과를 갖고 이제 어떻게 고칠까 하는 걸 고민을 했는데 많은 연구를 하다 보니까 그거는 사람이 선대로부터 내려오는 유전자에 의해서 되는 병들이 굉장히 많은 파트를 차지하고 있고 그거를 원천적으로 고치려면 그 유전자를 미리 치유하면 나중에 아파서 고치는 게 아니라 아픈 거를 미리 예측해서 고치는 거를 하기 때문에 이런 그러니까 치료를 약간 개선하는 게 아니라 원천적인 치료를 하는 방법을 뭐를 통해서 하느냐, 유전자를 교정하고 그거를 이용한 거를 치유 기술에 쓰는 거로 하면은 아주 인간이 아주 행복한 삶을, 그러니까 아프기 전에 미리 아프지 않게 만들기 때문에 아픈 다음에 힘든 과정도 없앨 수 있는 원천적인 해결 방법이라고 볼 수 있죠.
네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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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네요.
네.
예. 다음은 임플란트인데 우리가 임플란트는 꼭 치과에서만 쓴다고 생각하는데 읽어보니까 그게 아니더라고요. 면역 거부 반응이 없는 소프트 임플란트. 어떤 건가요?
이게 이제 예, 우리가 보통 그 임플란트 하면 저는 이 치아 쪽만
그렇죠. 아니,
네.
네.
예.
생각하는데 뼈 골격 같은 거는 이게 면역 거부라는 게 우리 인체의 몸은 외부에서 뭐가 들어오면 이거 내 거 아니네 해가지고 바로 공격이 들어가거든요. 이걸 면역 거부라 그러거든요.
네.
그러니까 내 거 아닌 걸 넣으면은 다 하게 돼 있는데 이제 이게 치아나 이런 건 그런 그 거부 반응이 없어요. 그러나 그 외에 모든 장기는 들어오면 다 공격을 받게 돼 있는 겁니까?
네.
그러니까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장기라는 것은 쓰다 보면은 이제 나빠지는데 돌아가시는 분들을 보면요. 모든 장기가 다 망가진 게 아니라 그 중에 하나가 망가진 거예요.
아, 맞아요. 네네. 그것만 조금 괜찮았어도 돌아가시지 않는데.
예. 그것만 고치면은 나머지는 훨씬 삶도 좋아지고 이러거든요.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런 거로 대체하기 위해서는 장기를 교체해야 되겠다. 그러려면은 거부 반응이 무조건 일어난다. 그러니까 우리는 거부 반응이 없는 장기를 만들 수 있는 시스템을 가지고 필요한 사람한테 교환을 해주자. 그러면 이 삶이요, 뭐 1, 2년 사는 게 아니라 상당히 많은 기간에 삶의 질하고 그 삶의 기간도 확실히 늘어질 수 있는.
그쵸. 예. 그냥 단순한 연장뿐이 아니라 질도 좋아지는.
예. 예, 예.
다음 거 너무 재밌어요. 이거 약간 이재식 과장님의 취향 들어간 거 아닌가요? 자전거 사이클 굉장히 잘 타시거든요. <laughs> 오프더그라운드 모빌리티. 이 과장님이 이건 설명해 주세요. 네.
아, 예. 이거는 저희가 그 이제 최근에 많이 그 다음 세대 이제 차를 얘기를 하면서 자율차 다음에 이제 플라잉 카를 많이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네네네.
그리고 뭐 지금 이제 이제 자동차 메이커들이 이 플라잉 카를 많이들 만들고 있는데, 그러니까 약간 niche market 비슷한 건데 이제 플라잉 카는 이제 자동차로 뭐 한 100km나 200km나 이제 뭐 미래에 멀리 날아간다면, 현재 요즘에 저희가 이제 땅에서 보면은 거의 킥보드 비슷하게, 그러니까
예. 네. 아. 네.
음.
개인용 아니면 뭐 조그만 오토바이나 뭐 자전거의 개념처럼 이게 이제 이 하늘에서
네.
수백 킬로 이동할 때가 아니고 한 뭐 10킬로 이내에 단거리를 이동할 때 개인이 좀 땅에 떠서 날아가거나 아니면 이게 좀 한 수십 메타나 한 100m 이내에서 날라서 갈 수 있는 이런 모빌리티를 개발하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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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뭐 쉽게 보면 영화에서 보면 스타워즈에서 우리 그 뭐 오토바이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음.
이 하늘을 나르는 오토바이 뭐 그런
음. 음.
그렇죠.
음.
1인용 그 간단한 모빌리티로서 그런 걸 하는 것처럼 드론 형태의 그 모델도 있고 아니면 전자기력을 이용해서 이렇게 부상해서 따는 이 슈퍼보드 형태도 있고 아니면 외국에서는 이제 영국 같은 경우는 제트 이 수트 형태로 해서
음. 예. 음. 음. 음.
네.
이 제트 가스 제트로 해서 뭐 도버 해역까지 뭐 이렇게 개인 발명가가 영국인가 프랑스의 발명가가 횡단을 뭐
네.
음.
시도한다는 이런 개념도 있기 때문에 좀 더 이거는 뭐 되면 이제 보편화될 수 있는 이런 그 최적화된 또 편의성도 있고 이런 모빌리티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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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 교수님은 지금까지 중에 제일 솔깃한 게 어떤 거세요?
네. 어, 저는 개인적으로는 예전부터 이제 좀 이런 게 있으면 좋겠다 생각했던 게 사실은 그거거든요.
<laughs> 네.
그러니까 이렇게 언어 장애가 있거나 하신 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면 말을 할 수 있는 게 사실은 일종의 어떻게 보면 이제 번역에 가까운 번역의 개념인데 사실은 어떤 생각을 말로 번역해주는 그런 것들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게 사실은 그게 실질적으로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되게 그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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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사실 지금 코로나 국면에서 굉장히 좀 눈길이 갑니다.
네.
바이러스 검출 및 분석 시스템 현장형. 어려운데 어떤 거예요?
이게 참 그 시적절하지만은 이제 이것도 상당히 미래 예측적이거든요.
음.
이제 바이러스나 이런 것이 어떻게 하냐면 전혀 모르는 게 나오거나 옛날에 사라졌다가 나오거나 이게 굉장히 그 레귤러하지 않고 이렇게 막 표출하는 그 인터벌이 기간이 점점 좀 산업혁명도 100년이었다가 요새 30년으로 줄듯이 바이러스도 진화돼서 수시로 이게 옛날에는 한 4년 텀 됐던 게 이제 1년 텀으로 갈 확률이 많다고 했을 때 그럼 우리는 앞으로 어떡하냐 이런 경제적 그 피해를 봤을 때 첫째는 빨리 발견하는 거다.
네. 음. 음. 네네. 음. 음. 맞습니다. 네. 음. 음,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미지의 바이러스 이제 오면은 일단 발견하고 확인하면 이거 모르는 거네 하면 데이터 축적하고 일부는 그 데이터 가지고 미리 한번 기존의 약을 좀 테스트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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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제 빈도가 이제 많이 잦아지면 더 경고가 되는 거죠.
음. 네.
그러니까는 detection에서 경고하고 경고된 다음에 환자가 나오면은 바로 신약 다음 약 개발 시스템까지 연결해주는 일종의 플랫폼을 만들다는 겁니다.
음. 음. 아, 네. 그러니까 네.
그러면은 요거를 만들면 전 세계 라인이 저희들한테 연결을 붙을 수가 있어요.
음.
그리고 이 플랫폼 밑에는 뭐가 붙냐?
음.
모든 신약 개발팀이 붙을 수가 있어요. 여기서 그 정보를 공유하고 그 정보를 약에 주고 위에서는 받아가지고 구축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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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간단하게 뭐 쉽게 활용할 수 있는 그 예 중에 하나가 저긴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현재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를 검사를 하는 데 있어서 이제 정밀도가 높은 뭐 PCR 방식이라고 하는데 이제 유전자를 뽑아서 이렇게 이 증폭을
네. 네.
배양 즉 보시고.
하기 때문에 최소한 6시간 정도 이 그 시간이 걸리는데 이제 정확도는 높지만 그게 아니고 좀 더 정확도는 낮지만 현장에서 1차 테스트를 빨리 할 수 있는 게 상당히 중요한데 이제 예를 들면 저희 그런 거죠.
그렇죠. 예.
그 음주운전 테스트 하듯이 그냥 테스트기에 딱 이렇게 불어가지고 바로 확률은 약간 떨어지지만 이 사람이 그 코로나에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를 빨리 테스트해 줄 수 있는 어떤 그런 거를 만드는 게 현장형 바이러스 검출 시스템입니다. 아니면 뭐 아예 음주 시스템도 요즘에는 안 불고 그냥 공기만으로 갖다 대면 이렇게 하듯이, 그러니까 그런 식의 빨리 현장에서 이 코로나 감염, 그러니까 이런 전염병의 감염 여부, 미지 바이러스의 감염 여부를 테스트할 수 있는 기기를
네. 맞습니다.
일종의 언택 기술이죠.
만들자는 게, 예,
그러네요. 예.
접촉을 안 하고 테스트를 해야 이제 전염 위험도 없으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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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I 기반 초임계 소재.
<laughs>
초임계 소재가 뭔가요?
그냥 쉽게 예를 들게요. 우리 탄소 하면 탄소 많이 쓰이죠.
네.
예, 우리 주변에 흔히 있는 거고, 산소로 저희가 호흡을 하죠.
네. 네.
그러니까 탄소하고 산소는 인간 생활에 있어서 굉장히 필요한 건데 얘네 둘이 결합을 해서 이산화탄소나 일산화탄소가 되면 어떤 경우는 이제 필요가 없거나 또 우리를 죽이기도 하는 독성을 갖기도 하거나 그러잖아요.
문제죠. 네, 맞습니다. 네.
그런 것처럼 소재들의 각각의 원소부터 시작해서 특성들이 있습니다. 이 특성들을 데이터화해서 분석을 다 해놓고 또 얘네들이 결합됐을 때는 어떤 특성을 가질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예측을 하고 하는 게 이제 이론 물성이라고 보면 돼요. 이론적으로 이럴 것 같다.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C하고 O가 탄소하고 산소가 결합이 됐는데 전혀 다른 성질을 나타냈거든요. 그래서 이게 100% 예측이 잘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론적인 예측치에 70% 정도만 만족을 시켜도 우리가 만들고 싶은 소재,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초내열, 초단열, 극저온, 뭐 초고강도 이런 식의 소재의 특성들을 예측을 하고 그걸 갖다가 구현을 해봤을 때 그래도 70% 이상의 성질만 나타나면 좋겠다. 사실 그건 30, 40%도 나타나기 어려운 게 현재 상태고요. 예.
간략하게 제가 빨리 분자 레벨 프린터, 원자 혹은 분자 스케일로 2차원 또는 3차원 형태의 구조물을 형성할 수 있는 분자 레벨 프린팅 기술이고요. 또 CO2 Free 저가 수소 생산, 이거는 조금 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가의 그린수소를 대량으로 생산할 수 있는 기술이나 공정을 조금 알려달라는 거고, 마지막이 아티피셜 에코 푸드예요.
그렇죠. 예.
식량 안보 및 환경 오염에 대한 대응이 가능하면서 또 제조 비용을 확 줄일 수 있는 축육 세포 기반의 동물성 영양 성분이나 가공식품을 이제 좀 연구해 달라는 것까지가 올해 주제였고요. 우리가 지금 한참 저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6월 4일까지죠. 6월 4일까지 지금 여러분들 지금 저희가 앞서 일별한 과제들을 많이 도전해 주시면 좋겠고요. 과장님, 그럼 올해 이제 그 6월 4일 날 공고가 마감이 되면 언제 이제 올해 또 알키미스트들은 우리가 만날 수 있어요?
아, 예, 저희 이제 일정상 접수를 하고 그다음에 저희가 이제 평가위원들을 선정을 해서 과제 선정을 하고 그 이제 10개 그 테마라고 제가 부르는데 그 테마당 최대 6개 팀까지 선정을 할 계획입니다.
네. 네네. 60개네요. 최대.
예, 최대 60개고 저희가 이제 이번에는 좀 더 경쟁을 붙여서 이렇게 1년 뒤에 또 세 팀으로 좀 축소하고 그 다음에 또 1년 뒤에 한 팀으로 최종 이렇게 그 선정하는 걸로 해서 진행을 하기 때문에
네. <laughs> 네.
엄청난 경쟁입니다.
네.
예, 그런.
그러면 이제 뽑히시면 또 한번 저희가 특집을 한번 할게요. 그래서 오늘 나와주신 분 꼭 나와주시고, 예, 김 교수님도 나와주셔서 이제 많은 지도 편달 이제 2020년
뭐
그
알키미스트한테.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사이에 또 연구 결과가 더 발전하셨을
네, 네, 네.
예.
테니까.
김 교수님은 뭔가 토너먼트 아닌가요?
예.
계속 가실 수 있는 건가요?
아, 저도 맞습니다.
아, 그래요? 못 볼 수 있는 건가요?
네.
저희가 그러면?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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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꼭 한 가지 제가 지금 생각난 게요.
네네네네네.
우리나라에서 연구 과제를 뭘 할 때는 동일한 목적으로 여러 팀이 동시에 하는 프로그램이 시도는 됐는데 된 게 없습니다.
아, 네.
그거 왜 그러냐면 지원한 사람 중에 제일 잘할 사람 한 사람 뽑아서 시키면 됐지 왜 여러 사람한테 줘서 예산 낭비냐, 이게 기본 원리였거든요. 뭐 이 말도 틀린 말은 아니죠.
예. <clears throat>
그러다 보니까 된 사람이 지금은 같은 주제를 놓고 다양한 내용을 내놓고 같이 경쟁을 해서 최대의 효율을 낸다는 프로그램은 예산 낭비가 절대 아니다.
예.
그런 거를 조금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요.
예.
김 교수님 계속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laughs>
아, 뵐 수 있겠죠.
오래 하시는 분들은 지금 들어보니까 두 번을 거치는데
네.
네.
저희는 뭐 한 번만 하는 거라
아유, 네.
한 번만.
가능성이 조금 더 높은 것 같습니다.
<laughs> 한 번만 살아남으시면 됩니다.
네, 네.
유대인의 지혜가 담긴 책 탈무드에는 이런 말이 적혀 있습니다. 천사의 장점은 결점이 없다는 것이다. 그리고 천사의 단점은 결점이 없어서 발전할 수 없다는 것이다. 그러나 인간의 장점은 결점이 있다는 것이다. 뭔가가 느껴지는 말인데요. 알키미스트 프로젝트는 인간이 하는 일이니 수많은 결점이 발생할 것이고 또 그만큼 좌절하고 멈추고 싶을 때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런 결점이 반대로 장점이 될 수 있는 것이 바로 알키미스트 프로젝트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죠. 실수를 실패로 여기지 않고 성공을 하기 위한 경험으로 여기는 정신. 대한민국 연금술사들의 정신이라고 믿습니다. 대한민국 산업통상자원 전문 팟캐스트 산소통 오늘 순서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저는 산업부 온라인 대변인 최효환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